안녕하십니까, 우주아빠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저가형 마우스인데, 이 마우스가 그립감도 참 마음에 들고 제 손에 딱 맞는 것 같아서 지금 좀 일 년 넘게 사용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마우스를 오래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마우스 왼쪽 버튼이 지금 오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더블 클릭 테스트를 해볼 건데, 원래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블럭이 지정이 되고, 그냥 클릭할 때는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클릭을 하는데도 한 번씩 오작동을 합니다. 더블 클릭한 것 같이 이렇게 자꾸 이 왼쪽 버튼이 사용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 클릭을 했는데 더블 클릭한 것 같이 이렇게 오작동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마우스를 버리려니 좀 아깝고 해서, 어, 고장난 마우스 보시면 요런 그 안에 기판이 들어 있습니다. 요런 기판에 보시면은 보통 왼쪽 버튼들은 이제 많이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재활용이 좀 힘든데, 이 왼쪽 버튼으로 사용하던 이 안에 있는 버튼은 어차피 수명이 다 됐기 때문에 사용하시기가 힘들고, 이 스크롤 버튼이나 오른쪽 버튼으로 있던 단자들은 이 스위치는 빼서 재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 그 버튼은 고장이 아니고, 어, 다른 초기 불량이라서 버렸던 마우스에서 추출해 놓은 새 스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마우스를 한번 분해를 해 가지고 요 스위치를 한번 교체하는 거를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증상은 다른 버튼은 다 괜찮은데 왼쪽 버튼이 사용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한번 클릭할 때 더블 클릭되는 그런 증상이 나오는데, 지금 가지고 있는 제가 가지고 있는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어, 새 제품으로 판매가 됐는데 손님이 실수로 선을 잘라 버리셔 가지고 어, 버리게 된 아까운 마우스에서 제가 미리 추출을 해 놓은 스위치입니다. 로지텍 마우스 안에 있던 버튼이기 때문에 조금 아무래도 내구도가 뛰어나겠죠. 그래서 요 버튼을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마우스에다가 한번 교체를 해 가지고 어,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마우스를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마우스 수리하시려면 보이시는 인두기, 인두기가 필요하겠죠. 인두기를 전원을 꼽아서 가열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납을 흡입할 수 있는 납, 납 흡입기가 필요합니다. 어, 이제 마우스를 분해를 해서 한번 내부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떼주고, 이렇게 밑에 패드를 떼면은 이렇게 피스가 두 개가 있네요. 이 마우스가 그렇게 비싼 마우스는 아닌데 되게 그립감이 좋아서 바꾸려니까 조금 아쉬워서 시간도 좀 되고 해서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스를 풀고 나면 이렇게 덮개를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 스크롤 스위치가 있죠. 스크롤 스위치를 조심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선을 빼주시게 되면은 기판이 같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빠졌죠? 요 스크롤 스위치는 잠깐 빼주시고요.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이쪽 버튼입니다. 이쪽 버튼이 왼쪽 버튼 스위치거든요. 그래서 요 버튼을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이 색깔이 틀리잖아요. 요거 하나만. 전에도 제가 한번 교체를 했었는데 그때는 좀 오래 사용했던 스위치로 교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 못 가서 한 육 개월 정도 썼는데 수리하고 나서 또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예 사용이 안 됐던 어, 로지텍 마우스에서 추출한 이 스위치로 여기다가 교체를 해가지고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분리를 해야겠죠. 이렇게, 어, 인두기 가지고 납을 가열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녹겠죠. 그때 흡입기로 이렇게 살짝 해주시면 간단하게 이 스위치가, 불량난 스위치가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여기서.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교체하려고 빼는 새 거죠. 이 마우스 버튼 스위치는 안에 보시면 규격이 다 똑같아요. 모든 제품들이. 그래서 다 호환돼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치를 잡으시고 인두기에 묻어있는 납을 이용해서 살짝 고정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은 인두기는 항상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나면 클리너에 이렇게 해서 팁을 깨끗하게 보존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살짝 고정이 됐는데 납을 조금만 더 더해 주겠습니다. 아무래도 납땜도 이렇게 조금 보기 좋게 해주시는 게 좋겠죠. 너무 이렇게 얇게 납땜이 되게 되면 안 좋겠죠. 제가 뭐 이렇게 납땜을 잘 하지는 못하는데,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요 두 군데가 납땜이 됐죠. 그리고 스위치도 옆에서 봐도 수평이 잘 잡혔습니다. 이 수평이 잡히지 않으면은 또 버튼이 눌러질 때 잘 안 맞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하고 이제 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까 납 흡입하면서 조금 가루가 흘렀는데요. 약간 청소를 좀 하고, 납은 몸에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깔끔하게 청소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정리를 약간 하고요. 인두기는 사용을 다 하셨기 때문에 전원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불량난 스위치는 빼냈는데, 요 이제 버튼이 이렇게 마우스를 사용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 버튼이 이게 눌러지는 게 한 번 눌렀는데 두 번 누른 것 같이 이렇게 오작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교체를 하셔야 되고, 조금 그 가격대가 있는 마우스들은 이 버튼이 수명이 조금 긴 제품이 들어가 있겠죠. 참 마우스 제품을 만들 때 이런 걸 좀 좋은 걸 써주시면 마우스가 오래 갈 텐데, 그죠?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이제 여기에 완전히 사용 안 됐던 마우스에 있는 새로운 버튼, 아, 이 버튼 누를 때 소리가 지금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소리 자체가 틀려요. 보시면 요 버튼이랑, 그죠? 느낌 자체가 조금 오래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다시 재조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그 제품이 장착되어 있던 모양을 잘 기억을 하셔야겠죠. 여기 보시면은 음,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 이 장착되는 부분이 원 모양이 아니고 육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마우스 스크롤 센서죠. 스크롤 센서 저 부분에 육각으로 이 각을 맞춰서 이렇게 꼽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살짝 걸쳐 놓고 그 다음에 장착을 하시는데 케이블이 위치가 있기 때문에 케이블 위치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그죠? 케이블이 요 사이, 그죠? 이렇게 위치를 잡으시고 됐죠? 그 다음에 요 케이블 고정하는 곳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휠 버튼 작동되는 거랑 확인을 하신 다음에, 예, 버튼이 다 작동이 되겠죠? 이렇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 마우스 윗부분을 여기 보는 여기 보시면 홈이 있습니다. 이 홈 부분을 이쪽 앞에 튀어나온 부분에 맞춰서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그죠? 됐죠? 모든 버튼이 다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피스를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장착을 하시게 되면 다 된 거죠. 자, 이렇게 피스를 조여주신 다음에 아까 떼놨던 부분을 그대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밑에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리가 끝났죠. 이제 다시 유에스비 장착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를 컴퓨터에 연결을 하시게 되면 자, 마우스가 이제 컴퓨터에 연결이 됐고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왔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아까 더블 클릭 테스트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번씩 클릭할 때는 더블 클릭이 이제 오류가 안 나죠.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할 때만 선택이 됩니다. 확실히 새 버튼으로 교체를 했기 때문에 아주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마우스를 수리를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혹시 뭐 마음에 드는 마우스가 있는데 이렇게 버튼이 오작동을 하는 경우가 있으시면 한번 직접 수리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